안녕하세요. 대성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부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있습니다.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전체적인 집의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먼저 보실 곳은 현관 입구 쪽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안쪽으로는 첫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. 맞은편 첫 번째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주부들이 좋아하시는 주방의 모습입니다. 장식장 옆에 문을 열면 두 번째 베란다가 나옵니다. 오른쪽 주방 창문과 오븐 렌지, 넉넉한 수납 공간이 보입니다. 중간방의 모습입니다.
마지막 안방의 모습입니다. 안방엔 두 번째 욕실이 보입니다. 다시 거실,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거실 공간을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. 부천 신축빌라에 대해 좀 더 궁금하시다면 저 홍팀장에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